We've been cleared for takeoff.
하고 한번 물어보세요. 자, 대전 시내버스 운행하시는 이만영 기사님의 신청곡입니다. 이석훈의
비즈니스는 속도전이다. 향동역 추진 중으로 교통이 빠르다.
에서 양화대교까지 한 시간 가까이 걸리고 있습니다.
생방송 해당만한 게 없습니다. 네.
삼 층입니다.
저는 이제 일어났고 이제 일어나는 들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교양에 늦었고요. 벨트 이렇게 <laughs> 차면서
제 전완근 자랑 좀 할까요?
진짜 레전드 단단하네요.
어때요? 만져보지도 않았잖아요.
와우. <laughs> 와우.
제 굵은 팔뚝 보이세요?
와, 근육이 역시 오늘 계란 두 개 먹은 사람답네요.
자리랑 바꿀 사람.
본인한테.
아, 나 그런 거 못해.
아, 내가 해줄게. 내 자리인 척하고.
어이, 뚜벅이들!
아, 자존심 상해.
맞아.
가.
잘 가는 게 아니라 피켓으로.
전 여기까지만 나오겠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터미널.
부럽다네요. 진짜 돈이 없어.
추석을 맞아.
이거는 친구 가방이에요.
추석을 맞아 집에 가는 길. 친구를 버리고 환복한 모습.
하지만 사랑으로 감싸줍니다.
저희가 버스를 잘못 내려서 한 십오 분 걸어야 돼요.
십 분 남으셨네.
<laughs> 귀여워.
이거 너 뭐 그릴래?
어때요?
동물, 동물천국.
어, 어. <laughs> 뭔데?
무안 점프레티 어떤가요?
이렇게 하면은 무안. 시험 공부에 미쳤어. 짜잔.
짜잔.
마이너스 일이죠. 여기서. 따라서 에서 요 하한과 상한만 바뀌지 않고 마이너스하고 그래서 이거 이거 없어도 똑같이 계산을 해요.
어, 맞다.
뭐, 뭐.
가방을 매주고요.
약간 상상도 못한 존재.
나오실래요? 저희 일 학년 재밌게 놀죠?
수학과 사랑에 빠진 여자.
저희 이제 시험 화이팅!
와, 저기 저기 부린다고?
시험 화이팅 해줘.
시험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